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문제 반전이 숨겨져 있는 아주 재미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한번 이렇게 막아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막게 되면 지금 백도 이곳에서 하나 단수를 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돼요. 자, 일단 이 돌이 잡히면 흑돌 모두 잡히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는 연결을 하고 봐야 될 텐데, 여기서 백이 지금처럼 집을 내기만 하더라도 이 형태는 유가무가로 흑이 잡혀있죠. 물론 이곳 갖다 붙이는 수도 가능합니다. 먹여치기 하면 때려냈을 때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막아가는 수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왠지 아까 이 돌이 단수당하면 안 됐기 때문에 이곳부터 또다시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하는 순간 흑돌이 아주 곤란해집니다. 젖혀가는 건 그냥 단수당해서 곤란해지고요. 끊어가는 것도 단수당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막아가는 수와 단수 치는 수로는 결코 흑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평범한 수로는 정말 이 문제 풀어가기가 어렵겠구나 생각을 하시고 여길 갖다 붙이는 아주 재미난 수를 또 발견해 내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지금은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좋아요. 자, 이쪽으로 차단하는 건 백도 차단했을 때 흑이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죠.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자니 끊어지는 순간 역시나 이곳이 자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다 붙이는 수, 그리고 단수 치는 수, 막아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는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막아만 준다면 이렇게 연결해서 백이 손쉽게 흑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흑도 여기서는 이곳으로 때려내는 수가 있죠. 자, 그럼 이거 넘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두어서 환격을 이용해서 흑이 쉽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백이 이곳으로 넘어가 줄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곳부터 단수를 쳤을 때가 아주 아주 어려워집니다. 지금 흑도 당장 이곳 단수 치는 건 때려냈을 때 여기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이거 여기 있는 흑들 모두 잡혀 곤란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자, 분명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젖혀올 겁니다.
흑은 이곳이 자충이에요. 하지만 흑에게도 이곳을 먹여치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이때가 아주 중요합니다. 백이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연결해 갈 거예요. 그러면 흑도 여기서 일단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우선 여기를 때려내는 게 맞긴 한데 뭔가 이 형태가 번개사구, 우리가 그 유명하게 후절수 후절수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자, 일단 이곳을 때려내면 여길 딱 끊는 순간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자, 이 돌이 단수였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백이 두 점으로 키워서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붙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가 중요해요. 자, 이 돌이 단수라고 해서 무작정 여기를 연결할 것이 아니라 백이 끊어왔을 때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하시면 충분히 풀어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럼 바로 어딥니까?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예요. 백은 지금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여기를 먹여치기 하게 되면, 자, 이 돌이 지금 환격이지 않습니까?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최선인데 여기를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돼요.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단수 치는 수 생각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연결하는 순간 흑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죠. 자, 그렇다고 끊어오는 수도 쉽게 잡혀버려서 곤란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이곳에서 단수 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도 백이 여기 단수 한 방 치고요. 이 돌 잡히면 안 되니까 이곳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여기가 자충이죠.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모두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 단수 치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곳 갖다 붙이는 수 어떻느냐? 하지만 이 수도 지금 여길 찝는 순간, 자, 이거 결국엔 여기가 자충이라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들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단수 치는 수였죠. 백이 이렇게 넘어가 준다면 이곳을 때려내고, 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환격을 이용해서 손쉽게 흑이 살아갈 수가 있는 그러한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두고 백이 이렇게 두면 지금 여기 때려내는 수가 쉽게 살아가니까 백도 여기까지 버텨가는 수를 충분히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이곳으로 두었을 때 여러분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었죠? 자, 이쪽으로 두어가는 수가 있고요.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넘어갔을 때 여러분 흑은 이곳이 지금 자충이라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멋진 수가 있었죠? 이곳을 먹여치는 순간 정말 절묘하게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